자, 가보겠습니다. 제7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8강 4경기 3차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합은 그대로 가지 않고 확실히 신준섭이 조금 많이 힘들었죠. 그래가지고 아이유님이 김수겸을 꺼내고 패싱님은 장권혁으로 나왔어요. 제가 패싱님이랑 게임 많이 해봤는데 그 장권혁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기대가 되네요.
넣는다.
차라리 조합이 이게 좋아 보이죠? 아까보다. Nice block. 아, nice block. 패시님이 블락각을 굉장히 잘 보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리바운드를 못 잡고 있어요. 들어갔죠, 이거는. 나이스 플레이. 그 패싱님이 장권혁이 빠지셔가지고 많이 하시는데 블락 진짜 잘 쳐요. 자, 스텝 백 들어갔죠? 아, 까비. 3점이었나요? 이거 너무 뒤로 갔네.
말도 안 돼.
야, 두열가드님 스틸. 3점. 아, 이거 방에 떴죠. 이건 안 들어갔죠. 리바운드를 무적님이. 사실 신준섭이 할 수 있는 것보다 장권혁이 수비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그리고 득점도 신준섭보다 많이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자, 한번 보죠. 아, 이거 패스미스예요. 루즈볼 잘 잡았고, 이런 거 너무 멀어가지고 그 김수겸 슈페 받을 때 조금 다가가주는 게 좋겠죠.
강백호다. 말도 안 돼.
그래도 수비 잘했고. 아, 이거 또 패스미스인데 루즈볼을 강백호가 잘 잡아줬고, 더블 클러치? 아, 이번에는 안 통하죠.
자, 한 개 간다.
자, 가자. 가자! 나이스 플레이. 드디어 점수가 나네. 드디어 나네, 드디어. 자, 4대2. 지금 거의 그 절반 정도, 경기 절반 정도가 지났는데, 절반 정도 맞죠? 4분에 4분짜리죠, 이거. 아무튼 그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점수차가 많이 안 나고 있어요. 이거 block이에요. 읽고 있었죠. 읽고 있었어요. 근데 장권혁은, 아, 조회관은 석점 꽂힙니다. 석점 꽂힙니다. 진짜 실버 구간이랑 다르긴 하네. 당연히 다르죠. 여기는 챔피언, 그러니까 캐릭터를 다 이해를 하고 있어요. 스킬까지 다 알고 있고 예상하고 있고, 이렇게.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자, 무적님 nice block. 자, 무적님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수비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이거 아이유님 패스해야 되고, 더 패스. 이거 리바운드는 변덕규죠. 이거 빨리빨리 패스. 까비. 장건영 같은 줬으면 어땠을까요? 방금은 이제 공격 리바운드를 잡았기 때문에, 수비가 흐트러진 상태에서, 아, 나이스 플레이. 그때 이제 스텝 백을 날리면은 잘 통하거든요, 장건혁이. 왜냐면은 서태웅이 막 리바운드 잡을까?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공 따라 잠깐 갔어요. 그 빈틈을 노리는 게 어땠을까 싶긴 한데,
반드시 이기겠어.
확실히 뭔가 무적님 팀은 조금 어렵게 점수를 넣고 스프님 팀은 굉장히 쉽게 넣고 있죠. 이무정님 어서오세요. 다들 나 정도 하네.
제법이군.
자, 11대4. 11대4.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아, 나이스 리바운드까지. 아, 나이스 커트. 자, 아이유님이 그래도 그 뭐죠? 아, 나이스. 그 아이유님이 그 뭐죠? 그래도 김수겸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신준섭 할 때보다는 안정감이 있어요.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아, 깔끔해요. 깔끔한 플레이. 와이드 오픈 찬스 만들어주고 그냥 뭐 드리블 칠 필요 없이 간결하게 미드레인지로. 저런 플레이가 사실은 그냥 효율도 좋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나한테 맡겨줘.
아, 블락 뺐어요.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
블락 뺐어요.
이기겠어.
자, 15대8 7점 차. 점차가 좀 많이 벌어졌네. 30초 남은 상태인데 지금 7점 차면 사실 3점 슛을 넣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들겠죠. 근데 보니까 무적님 팀도 약간 그 원래 그 팀이 아닌 것 같고 스프님 팀도 약간 원래 팀이 아니어가지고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내일은 또 다른 경기력이 나올 수도 있어요.
다들 사정 봐주지 마.
아, 까비 까비. 자, 이렇게 해서 스프님 팀이 무적님 팀을 2대1로 역전하면서 4강전에 진출을 합니다. 그래서 4강전에 진출한 팀은 간디님 팀, 무톰보님 팀, 윤대현님 팀, 스프님 팀입니다. 지금 8강 경기를 쭉 중계를 해드렸는데 지금 4강전 너무 기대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기대되는 4강전은 내일 9시, 토요일 9시, 내일 9시에 그 중계가 되니까 다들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